네.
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먼저 자기소개 시청자분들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경찰청 동부경찰서 금남지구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석홍 경사라고 합니다.
네.
네, 지난 십오 일이었죠. 지난달 십오 일 업무를 마치고 복귀하는 중에 사고 현장을 목격을 하셨고요. 어, 당시에 또 시민을 직접 맨손으로 구하셨는데요. 당시 상황이 어땠는지 좀 자세히 알려주시죠.
네, 그때 이제 저희가 야간 근무 중이었어요. 그래서 다른 순찰차 지원 근무를 마치고 이제 관할 구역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그 교차로에서 이제 신호대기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교차로 상에 어, 차가 세워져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왜 저기 있나 싶어서 가- 봤더니 이제 차가 운전석 쪽으로 전도돼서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어,
네, 바로 지금 상황이 나오고 있는데 아, 정말 어, 차량이 전복돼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음. 어, 네.
네, 사고 현장이 관할구역도 아니고 사고 접수가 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해서 그 사고 현장으로 바로 뛰어가셨는지 말씀해 주시죠.
음.
아, 사실 그 관할이라는 거는 저희가 이제 내부적으로 행정 편의를 위해서 이제 구분을 해놓는 거고, 어, 국민분, 뭐 시민분들이 위험에 빠져 있다면은 거기가 관할이 뭐 제 관할이고 다른 관할이고 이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신고 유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위험하다는 판단을 했었고, 그래서 현장을 가서 바로 조치를 하게 된 겁니다.
어, 네. 당시에 우리 박석홍 경사님이 나서주신 덕분에 운전석에 계신 분은 정말 무사히, 정말 다행히도 구출이 됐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경사님께서는 이렇게 구출하는 과정에서 다치셨다고 들었거든요.
어,
지금은 괜찮으세요?
네, 이제 그때 제가 조수석을 유리창을 깨고 이제 그분을 구조해 드리는 과정에서 이제 조금 손가락이 찢어졌었는데, 어, 그때 몰랐었어요.
어,
근데 다 끝나고 이제 응급처치 받는 과정에서 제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손가락이 좀 따끔거려서 그때 알게 된 거예요.
네. 아, 아,
지금은 다 나았어요.
네, 그렇군요.
다행이네요.
예.
<laughs>
자, 어떻게 이렇게 연기도 나고 위험한 어, 그런 장면이 연출되는 사고 현장에서 안전장비도 없이 침착하게 대응을 하실 수 있었는지 좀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죠.
음. 음.
아, 저희 이제 국민들께서 저희 경찰관들 많이 믿어주시고 해주신 만큼 이제 기대하는 부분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전에 근무하던 데에서 경찰청에서 이제 여러 가지 교육 훈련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재난 대응 훈련이라는 걸 수료를 했어요.
네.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재난 대응 훈련 과정에서 어, 이렇게 교통사고가 났을 때 어, 이제 보통은 이제 일일구 구조대에서 이제 지원 요청을 해서 도움을 받지만은 이제 만약에 그런 경우가 안 될 경우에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된다 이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때 기억을 좀 되살려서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정말 이렇게 경사님 같은 분들이 계셔서 아, 정말 살만한 세상이다라고 느끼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네.
아, 정말 안심하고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 수 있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정말 항상 감사한 마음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도 출장 중이시라고 들었는데요. 무사히 또 어, 복귀를 하시길 당부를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주시죠.
네, 뭐 경찰관이 근무 중에 시민분이 위험에 빠진 거 구조해 드린 거는 당연한 일인데, 어, 그 당연한 일을 이렇게 특별하게 생각해 주시고 많이 칭찬해 주셔서 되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순간에도 저희 동료 경찰관들, 어, 또 다른 분들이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많이, 어, 일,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분들하고 또 돌아가서도 더 열심히 좋은 기운 보내주신 만큼 더 열심히 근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음.
제가 방송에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꼭 요즘 헐리우드 영화나 국내 영화도 보면요.
음. 음.
무슨 경찰관들의 모습이 나약하고 뭔가 비리가 있고 막 이런 모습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음. 어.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음.
거의 모든 분들의 경찰관들이 이렇게 용감하고 솔선수범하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오늘 다시 한번 어, 금남지구대 박석홍 경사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분들에게 어, 뭐 이렇게 간단하게 손가락 하트라도 보내주시죠. 그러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